안녕하세요. 저희 집에 사는 사랑앵무들 소개시켜 드릴게요. 우선 네 마리인데요. 제일 큰 사랑앵무 머루. 머루는 파란색 머루. Hi. 그리고 그 옆에 녹차가 있어요. 녹차는 녹색이에요. 그리고 저 옆에 녹차를 좋아하는 꼬꼬, 둘 다 남자예요. 근데 꼬꼬, 애교쟁이 꼬꼬, 둘 다 너무 순해요. 그리고 하얀색 흰차, 안녕. 목소리가 우렁찬 흰차 여자아이예요. 근데 녹차 빼고는 다 수다쟁이랍니다. 아침부터 너무 노-, 노래를 열심히 예쁘게 잘 불러주는 친구들이에요. 녹차는 약간 수줍음이 많아서 그런지 노래를 안, 잘 안 부르고, 그리고 말수가 너무 적어요. 거의 하루에 한마디 할까 말까? 그 정도랍니다. 근데 제가 네 마리를 키우다 보니까 그 똥은 둘째치고 이 파우더랑 그 깃털, 털이 너무 많이 날리더라고요. 이 새장에서 쉴 새 없이 다 계속 뿜어져 나옵니다. 정말 사방이 다 튀기고요. 털은 기본으로 날리고 이제 똥도 다 튀기고 너무 불편했고 너무 괴로웠습니다. <laughs> 솔직히. 근데 어떻게 했냐, 그 보니까 이 망을 망을 보니까 이제 그 천 같은 걸로도 씌워도 되는데, 이제 제가 어떻게 해야 되나 궁리를 하던 끝에 그 인터넷으로 보니까 이제 그 전용 망이 있더라고요. 근데 그런 거는 한 만 원 이상 한데, 제가 또 거-, 집에 마침 이런 커다란 사이즈의 빨래망, 세탁망 이걸 사놨던 게 있는데, 이거를 이게 지금 제일 큰 대형 사이즈예요. 대, 다이소에서 대형 사이즈 가로 세로 백 센티미터 정도? 구십에서 백 센티미터? 그 정도 제일 큰 거. 아무튼 그거를 여기다 씌워봤는데요. 어, 다행히 너무 잘 맞고 딱 이렇게 오, 너무 편안하게 깔끔하게 싹 이렇게 감싸주니까 이 앵무새들도 편하고 숨쉬기가 일단은 편하겠죠? 이렇게 구멍이 송송 뚫려 있어서. 그리고 다른 집의 가족들도 얘네를 파우더도 이제 마-, 막아주는 효과가 있어요. 그리고 털도 하나도 안 날리고 똥도 하나도 안 튀고 너무 신세계랍니다. 지금 속보입니다. 속보. 그래서 너무 편하게 살고 있다고 말씀드리고 싶고요. 이거는 단돈 삼천 원입니다. 삼천 냥? 너무 파격적이지 않습니까, 여러분? 인터넷으로는 만 원 이상에다가 배송비까지 있-, 있는데 이 요기는 제품을 지금 삼천 원에 득템을 해와서 지금 너무너무 편안하게 살고 있습니다. 인간과 지금, 어, 동물이 함께 공존할 수 있는 이 빨래망이 너무 소중합니다. 지금 어, 꿀팁입니다, 여러분. 네, 여러분도 즐겁게 그 앵무새랑 같이, 어, 즐거운 생활 하시고요. 어, 네, 제가 한번 제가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. 바이바이. 안녕, 얘들아. 어, 너무 귀여워요. 사랑스러운 사랑앵무 사총사. 안녕.